술쟁이들이니까 할 수 있. 가격이 보면은 사천 원?
이왕 살 거 이렇게 아예 아예 제일 싼 거를 사버려야.
제일 싼 거? 그러면 제발 이게 맛이 없어야 될 텐데.
진짜 나 이거 나 아니 나 이거 버려도 되니까 이거 맛없었으면 좋겠어.
이것도 맛있으면 어떡해? 아니면은 블라인드테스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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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재밌겠다. 블라인드테스트 할래?
첫? 은 아니지만 어, 인생 첫 토카이와인.
음.
이게 제일 싼 와인. 음료수야. 어떤 느낌이냐면
뭔가 되게 사람 많이 막 부른 행사장 같은 데서 웰컴 드링크라고 어쩔 수 없이 나눠주는 딱 그 와인 맛이 이 맛이야. 오케이.
술 맛은 하나도 안 나. 진짜 음료수. 예상 도수는 한 육 도.
육도? 오케이.
음, 육 도 간다.
음, 음.
향은 그래도 값에 와인 향이 좀 나. 아주 미세하게. 맛에 비해서는 나. 이게 토카이 와인이라, 이런 게 토카이 와인이라면 이 돈 주고는 안 먹을 것 같아.
음. 이거는 이제 토카이 aszu 삼.
이거는 이렇게 말해도 되나? 약간 파리 지하철 지하 통로에서 어 이거 무슨 냄새지?
아,
약간 그 익숙한 그 냄새 있잖아.
아, 음,
맛 완전 달라. 일단 얘는 먹자마자 술 맛 나. 도수는 십일 도?
음,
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야.
오,
그러니까 진짜 무난하게 먹기 되게 좋은 향은 여전히 근데 향이 계속 나.
음, 음,
내가 별로 그러니까 안 좋아 향이.
음.
이게 이제 제일 비싼 거.
비싼 거 진짜 큰 맘 먹고 산 aszu 넘버 육.
어. 색도 색부터 달라.
음, 진하잖아.
색부터 진짜 완전 얘는 완전 보리차색.
음,
뭐지 이 향은?
왜 또 달라?
오, 향이 다 달라. 얘는 약간 구수한 향도 좀 나는 것 같아. 색이 그래서가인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비싼 걸 알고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겁나 부드러워.
어, 음,
어떤 느낌이냐면 아메리카노를 먹다가 거기에 우유를 탄 것 같아.
음, 음.
진짜 잘 넘어가. 얘는 뭐냐면 얘는 들어봐, 들어봐.
오바, 오바한다 또.
얘는 단맛이 너무 셌고 얘는 약간 그 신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 맛이 엄청 강했는데.
얘는 그 어느 것도 자기 주장 안 해.
음.
이거 너 무조건 맞춰.
받으시지 마시고요. 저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하나도 안 자극적이고 뒤에 매실청 담갔을 때 그 향긋함 같은 게 좀 나.
어, 음,
술 맛은 생각보다 안 나.
음,
근데 십 도는 할 것 같아, 얘도.
어,
마스크 써주시고요. 마스크를 눈에. 안 보이지?
안 보여, 안 보여.
이제 한번 섞어볼게.
응?
잠깐만, 잠깐만. 여기.
아, 이거?
어, 어.
이거야?
과연 너가 맞출 수 있을까? 너무 기대된다.
맛있는데? 근데 일단은 두 번째 건 아닌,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그 구린내가 별로 나지 않아. 네가 아까 말했던 도수가 나는 딱 느껴지거든? 딱 목에, 목에 딱 지금 두 번 호로록 했는데 목이 살짝 따뜻해져.
아, 도수가 느껴져?
이거는 삼 번이야, 그래서. 여기야?
어.
가겠습니다. 아, 알겠다, 이거는.
그럼 뭐죠?
이건 일 번. 이건 일 번인데?
왜 그렇게 생각해?
일단은 향이 거의 무향이고 술 맛이 없고 깊은 맛이 없어. 어, 근데 잠깐만, 그럼 나 저거 방금 먹은 거 다시 먹어봐야겠어. 비싼 맛 알겠어.
아, 이거 두 개 딱 비교하니까 알겠어?
<laughs> 완전 딱 답 나와.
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 왼쪽 거가 일 번이다.
이게 일 번.
오른쪽 게 삼 번이다.
그리고 삼 번이다.
그래, 그럼 이제 마지막 거.
어, 근데 너 뭐지? 너가 말한 그 구린내가 세 개 중에서 아무것도 안 나는데?
약간 향은 조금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나 근데 솔직히 난 냄새로는 구분을 못 하겠어. 와, 이제 근데 이제 먹다 보니까 모르겠는데? 나는 정했어. 모르겠어. 더 먹어도 모를 것 같아서 그냥 딱 느낌 온 대로 할게.
그래, 그래.
제일 싼 거.
오케이. 그다음에 두 번째.
그리고 이게 두 번째, 그리고 이게 세 번째 같다는 게 이제 의견이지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두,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는 진짜 모르겠어.
음, 한번 너 눈으로 확인해봐.
나 마스크 해야 돼. 아, 왠지 근데 틀린 것 같아. 정답 웃음, 뭔가 웃음소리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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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너 지금 이게 얼마짜린데?
야, 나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맞출 수 있을 줄 알았거든?
응, 응.
못 맞췄네? 이게, 그치. 근데 이거는 확실한데, 이 번, 삼 번이 어렵구나.
어, 어.
아, 근데 이게 아니 보고 먹으니까 내가 이걸 왜 못 맞추나 싶거든?
듣고 보고 먹으니까 알겠지? 음, 음, 어, 음, 어.
확실히 이게 더 달고 더 깊은 맛이 있는데 눈을 가리고 먹으니까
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게 가운데 있는 게 가격이 제일 비싼데 사실 그렇게 막 엄청
비싼 거지. 아 근데 뭐 그치.
그런 사람 아니면은 적당한 가격대 거 먹어도 될 것 같아.
어, 확실한 거는 마트에서 사는 토카이 와인을 마시고서 토카이 와인 마셨다고 할 수는 없다.
하면 안 돼.
너, 너 우스웠지? 내가 못 맞춰서.
어, 너무 재밌던데?
저는 비,
나 도수가 너무 궁금해. 일단 마트 거. 내가 아까 한 육 도 정도 될 것 같다 그랬지?
어, 어, 어머, 십 도인데?
에, 진짜?
완전 충격과 공포다.
단맛으로 술맛을 숨겼나 봐. 이게 십 도라고?
숨겨버렸네. 몇 도게?
내가 나는 십일 도 정도 될 것 같다고 얘기했어.
십이 도.
어, 그것도 비쌀 것 같다고 얘기했어.
삼 번은 몇 도게? 이것보다도 도수가 낮아.
몇 도인데?
십 도. 가격으로 차, 치면은 일, 이, 삼인데 도수로 치면은 일, 이, 삼이야.
음, 음, 그러네.
어.
오늘의 교훈. 돈을 많이 벌자. 진짜, 아니, 어, 왜 나는 하필이면 이것조차 비싼 게 맛있는 거지, 되게? 너무 맛있다.
진짜 최고 맛있다. 무튼 아름이의 도전은 실패로 끝났지만 어쨌든 육 번은 맛있는 걸로.
아, 근데 오백 밀리리터 너무 작아. 누가 해줘.
진짜 이게 원래 와인 칠백오십인.